안녕하세요. 제로뽕TV의 제로뽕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네, 아니면 이미 시작하셨던 분들이 인트로를 어떻게 만드느냐, 인트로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런 질문을 저한테 많이 주셔가지고, 저는 인트로를 만드는데 한 5분? 5분 정도면은 인트로 하나를 뚝딱뚝딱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채널 아트 같은 경우에는 한 1분? 2분? 그 정도면 채널 아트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것도 저는 핸드폰으로 다 만들어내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좀 핸드폰 어플로 많이 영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뭐 편집을 할 때는 뭐 일주일도 걸리고 아니면 뭐 기본 3, 4일 정도 잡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5, 6분짜리 영상이면은 편집하는데 빠르게는 5분, 그리고 거기에 모든 자막이 다 들어갔을 때는 1시간 이내에 저는 그렇게 편집을 다 끝냅니다. 물론 4K full HD로 영상을 제작을 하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이게 가능해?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게 가능하다는 걸 영상을 하나하나 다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핸드폰으로 인트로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플에 보시면은 멸치란 게 있습니다. 멸치를 클릭해 갖고 들어갑니다. 조금 로딩이 약간 길어요. 왜 이렇게 길지? 네, 열렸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SNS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SNS를 클릭하고 위에 보면은 유튜브가 있습니다. 거기 클릭해 주시고 유튜브에 인트로라고 있습니다. 인트로를 클릭해 주시면은 짜자작 인트로 여러 가지 영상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영상이 많죠. 그 영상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만들 수 있는 영상을 찾으시면 됩니다. 찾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인트로는 왜 이렇게 안 나와? 좀 내려다 보면은 내게 어디 갔지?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위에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
영상이 이제 나왔고요. 영상에다가 이제 영상을 만들기 아래 클릭해 주시고요. 아래 클릭한 다음에 아래쪽에 버튼 보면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1번, 2번 글씨 쓰는 거. 거기다가 제로뽕 TV 입력해 주시고 완료. 두 번째는 구독, 한글로 하고 구독 마침표 입력 완료. 네, 네. 만든 영상을 다른 어플 볼로로 편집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플 볼로입니다. 멋진 비디오 클릭하시고 아까 다운받았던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또 이제 세팅이 돼 있죠. 로딩 됐고 이제 동영상을 클릭해 갖고 음소거, 음악을 껐습니다. 아까 음악이 좀 구렸죠? 음소거 꺼주시고 아래 보시면 이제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 클릭해 주시고 스티커, 저 같은 경우엔 최신 사용, 아까 인트로 할 때 커지는 거, 화면 커지는 거 그거 조절해 주시고 확인. 그리고 다시 커졌죠. 이렇게 화면이 커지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이제 막 이렇게 퍼지는 거 영상 클릭하기 위해서 스티커 넣어주시고 이것도 좀 길게 앞에 넣어주시면은 영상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영상은 완료가 됐고요. 거기다가 이제 음악을 이제 덮어 씌울 겁니다. 음악을 덮어 씌울 거니까요. 음악, 배경음악. 저 같은 경우에 아이튠즈, 아이폰이라 아이튠즈 음악이 참 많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핸드폰이 250기가입니다. 250기가라 영상을 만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고프로 그런 것도 다 여기다 연동시켜 갖고 이 어플로 다 편집을 해 갖고 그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그것도 제가 하나하나 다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낚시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킬 겁니다. 아마 낚시계 유튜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킬 거예요. 음악을 넣었고요. 포카리 스웨트 넓게 하고 확인. 네, 음악이 들리죠?
잘렸는데 위에 이제 그 추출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최상 4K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인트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참 쉽죠? 채널 아트는 더 쉬워요. 말도 안 돼요. 전 어거지로 만드는 것 같아갖고. 하여튼 그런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너무 어렵지 않아요. 알려드릴게요. 전부 다. 그럼 안녕.